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바로 우리가 물속에 들어갈 때는 이제 우리 옛사람이 장사되는 것입니다. 우리 옛사람이 사실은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물속에서 나올 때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세례는 죄사함의 은혜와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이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세례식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나머지 분들은 이 부분을 위해서 축하해 주시는 마음으로 계속 찬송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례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 너희 죄를 씻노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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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 너희 죄를 씻노라. 할렐루야! 아유, 할렐루야, 만세 한번 할렐루야 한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
세례를 받음으로써 저희 형제는 모친의 피를 나눈 형제에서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함께 나눈 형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뿌리 내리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예, 물도 줘야 되고 거름도 줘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서기한 형제가 하루빨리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손자 현우야, 오늘은 현우랑 우리 가족, 현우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모두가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이네. 왜냐면 우리 현우가 하나님이 진짜로 기뻐하는 하나님 아들로 다시 태어난 날이거든. 하나님은 현우를 참 좋아하셨기에 앞으로 계속 제일 좋은 것만으로 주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 현우가 뭘 원하는지 잘 아시니까 항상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어보면서 공부도 하고 성장하면 멋진 현우로 변해 있을 테니까 현우 덕분에 행복해지네. 우리 현우 최고.
아이고.
성경 읽기 하면 준다고 했던 십만 원.
앞으로 읽을 것으로 믿고
지에스카드 구만 원하고 현금 만 원, 총 십만 원 책상 서랍에 넣어두었다가 성경, 성경 읽기 약속 지키는 데 썼으면 좋겠다. <laughs> 세상에서 제일 괜찮은 손자 현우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 서기한 형제님, 나현우 형제님의 어, 참예수교회 천국 백성이 되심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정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후로부터는 정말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라는 것은 틀림없거든요. 아, 나는 천국 백성이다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 하나님께 어려움을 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 행할 수는 없지만 그 하나님을 내가 따라가야지 하는 진실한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니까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사랑스러워하시는 그런 형제, 형제님으로서의 삶을 살아서 어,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한 어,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어, 형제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세례를 받은 서기한 형제입니다. 이제 그 멀리 이렇게 우선 천안에서 저를 위해서 오신 우리 형제 자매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한 제주기도소 목자님과 형제님과 자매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세상에서 조금 더러운 일에 휩쓸려서 살아온 저에게 오늘 그 거듭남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많이 부족하고 <coughs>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형제님과 자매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저에게 믿음을 굳건히 가질 수 있게 항상 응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아직 그 신앙생활에 대해서는 많이 부족합니다. 그 부족함을 저도 공부와 기도와 믿음으로써 채워나갈 것을 약속드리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세례식에 고생해주신 형제 자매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호와께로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